아이고, 잘 살았네. 올해 처음으로 줄기마를 한번 재배해 보려고 심었는데, 아렵게 심었는데 잘 살아가 있네. 근데 이 줄기마를 난생 처음 본 마인데 어떻게 줄기에서 마가 열리는지 궁금해. 올해 한번 재배해 보려고 이래 했는데, 아유, 모종 구하기도 너무나 어렵고 이 모종을 구입하는데 너무 힘들게 구입했어요. <laughs> 지금 이제 아렵게 심어놔도 싹 사람을 해가 살아가 잘 크고 있네. 아이고, 이거 모종 올해 구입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. 여기는 전구지 받침, 전구지밭. 이렇게 전구지밭 부추 잘 되고 있네. 여기도 줄기마를 심었는데 <clears throat> 역시 같은 날에 심었는데 잘 살고 있네. 이것도 살았고 여기도 살았고 다 잘 살아가 있네. 신기하죠? 어떻게 줄기에서 마가 여는지 너무 궁금해요. 올해 농사 한번 지어보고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께 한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줄기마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모르고 어떻게 크는지도 잘 몰라. 원래 처음으로 재배하니까 재배하고 중간중간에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릴게요. 살긴 잘 살아가 있네. 여기 또 부추 또 새 모종을 심어가지고 새로 이제 또 키워보려고 올해 심었거든요. 잘 살고 있긴 있네. <laughs> 잘 살고 있긴 있네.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번 말씀한 적이 있는데, 그 영양 텃밭이라고 우리 밭에는 이거 막 비료나 퇴비나 이런 거 전혀 사질 안 하고 완전 무공해 이렇게 하는데, 그 대신에 이제 이 깔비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, 이 깔비, 이 산에서 완전 소나무 낙엽진 거 깔비를 이렇게 끌어와가 이렇게 이렇게 끌어와 가지고 이거를 싹 하가, 이것도 역시 이제 요 마를 줄기마를 심어 놨는데도 이렇게 뭐 퇴비 갈비를 이렇게 끌어 가지고 많이 이어가지고 이렇게 키우지, 뭐 농약 주고 비료 주고 뭐 이런 거는 전혀 이번에 뭐 깔비 이렇게 막 너들너들하게 이렇게 많이 깨어 이렇게 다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우리 집에 농장에 지은 이 뭐 채소라든지 오이라든지 이런 거 먹어보면은 다른 집 먹은 거하고 다 사람들 주면은 아삭아삭 맛있고 다르다고 그래요. 내 역시 먹어보면은 엄청 아삭아삭하고 맛이 있거든요. 다 같은 오이고 다 같은 부추라도 맛이 틀린다고. 올리는데 부추 재배도 많이 해놔.
우리 영양 텃밭에 심어가 이제 이웃도 좀 주고 친구들 나눠 먹고, 우리 밭에 찾아온 손님은 그냥 안 가게 좀 많이 심어가 이제 논아주려고 많이 심어놔. 그리고 이제 하늘마 줄기마 이거를 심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잘 되는지 자 친구들한테 자랑도 좀 하고 한번 따먹어 보려고 열심히 가꾸고 이렇게 자주 오고 있습니다, 밭에. 다음에 또 한 번 더 오가 또 찍어 얼마나 컸는지 보내드릴게요.